최근 내린 폭우로 충주 지역은 도로가 망가지고 주택이 침수되는 등 피해가 속출했는데요. 피해 규모가 900억 원을 넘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정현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일 충주 북부 지역에 최대 485mm의 집중호우가 쏟아지면서 지역 곳곳에 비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하천이 넘치고 산사태 등으로 주택과 농경지가 물에 잠기고 도로가 유실되는 등 피해가 상당했습니다. 시에 따르면 지난 6일 기준 주택 102동과 도로 58곳, 농경지 520헥타르 등에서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또 충주에서 2명이 숨지고 4명이 실종되는 등 인명피해도 발생했습니다. 이번 집중호우로 앙성과 산척, 엄정과 노은, 소태 등 5개의 면지역 피해액은 지난 3일 기준 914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공공시설에 대부분 집중됐는데 도로 피해가 217억 원, 하천이 500억, 철도가 40억 원 등 902억 8,100만 원으로 추정됐으며 사유시설인 주택은 1억 6,900만 원, 농경지가 9억 9,800만 원, 축산농가가 4,300만 원 등 12억 1,000만 원에 달하는 피해가 집계됐습니다. 피해가 큰 만큼 수해 복구 작업이 신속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투입된 인력은 군인 550명과 공무원 150명, 자원봉사자 1,500명이 복구를 돕고 있습니다. 한편 충주댐 수역에도 각종 부유 쓰레기가 유입되면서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를 복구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CCS 뉴스 정은아입니다.